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갈라디아서 2장 20절. 사도 바울에게 더 이상 자신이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자기 안에서 사신다는 말이 무엇이냐고 묻는다면 사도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사도의 인생 전체가 자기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신 그리스도의 기이한 사랑을 믿으면서 산 끊임없는 믿음의 삶이었습니다. 믿음이 그의 존재 전체와 모든 행동을 사로잡아 주관한 능력이었습니다. 본문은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의 비결을 간단하면서도 충만하게 담아낸 진술입니다. 본문이 말하는 믿음은 하나님의 특정 약속들이나 우리가 그리스도에게서 받은 특정 복들만 지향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얼마나 온전히 내주셨는가 하는 것을 바라보는 믿음입니다. 육신이 한시도 쉬지 않고 호흡을 해야만 살아갈 수 있듯이 영혼은 한시도 쉬지 않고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신뢰하고 우리 안에 두신 영적인 생명을 유지해 주실 것을 의뢰해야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믿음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자신을 온전히 내어주시고 당신이 친히 우리 안에서 하실 수 있게 하신 그 무한한 사랑에 한시도 쉬지 않고 의존합니다. 주님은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전능하신 능력으로 신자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철저하고 완전한 구주와 영원히 거하시는 손님이 되시어 우리의 생명을 담당하시고 유지해 주실 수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 거하시며 모든 일을 이루시는 것이 사실이듯이 그리스도께서도 틀림없이 우리 각 사람 안에 거하시면서 일하실 것입니다.
성령님의 인도와 가르침을 받는 믿음은 그리스도의 전능과 편재를 확신하기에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신을 내주신 주님이 내 안에 사시며 그가 나의 생명이요 나의 전부라는 확신을 온종일 마음 깊은 곳에 간직하며 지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와 우리 사이에 뗄 수 없는 긴밀한 연합이 있음을 깨닫게 하시사 그리스도께서 늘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생각이 숨을 쉬며 사는 것만큼이나 자연스럽게 우리에게 있게 하시기를 기원합니다.